주식시장 흐름 활용 급등주 발굴 비법. 끝까지 아래 그림을 잘 봐주세요. 경기가 좋아지면 기업들의 실적이 좋아지고 당연히 주가도 상승한다. 하지만 이 말은 틀린 말이다. 보통은 주가가 먼저 상승하고 기업들의 실적이 좋아지면서 경기가 좋아진다. 즉, 주가가 경기보다 먼저 움직인다는 얘기다. 이 부분이 경기순환과 주가순환의 관계를 이해하는 핵심이다. 앞서 말한 것처럼 주식시장은 경기에 따라서 변동한다. 이러한 경기 변동에 따른 주식시장의 변화를 가장 잘 설명한 책이 우라가미 구니오의 주식시장의 사계절이다. 이 책에 따르면 경기 순환에 따라 주식시장도 앞에 그림과 같이 순환하게 되는데 각각 금융장세, 실적장세, 역금융장세, 역실적장세라는 네 가지 국면으로 나누어지게 된다고 설명하고 있다. 이러한 분류법은 주식시장의 사계절이라는 책의 데이트에 따라 널리 유행하게 되었는데 내수시장이 다음에 주식시장 사계절 분류를 참고해 실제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이 움직였던 경험을 결합하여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주기에 대한 중요한 노하우를 정리한 내용이므로 반드시 숙지하기 바란다. 금융장세. 금융장세가 오는 이유. 금융장세의 결정적 특징은 일반 투자자들이 왜 주식시장이 오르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주식시장이 오른다는 데 있다. 왜냐하면 경기 침체로 인해 먹고 살기도 힘든 상황에서 주식시장만 나홀로 강세를 나타내기 때문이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다. 경기 침체가 계속되면 정부는 어떻게든 경기를 살리려고 애쓰는데 이때 이용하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 중 하나가 돈을 풀어 금리를 낮추는 것이다. 물론 금리를 낮추어도 경기가 좋지 않아 기업들의 실적은 여전히 좋지 않은 상황이 지속된다. 하지만 낮아진 예금금리로 인해 큰 손들은 예금을 하느니 일부 돈을 빼내 차라리 위험 부담을 안고 주식 투자를 시작하게 된다. 대출금리도 저렴한 상황이므로 공격적인 성향을 가진 투자자들의 경우 대출을 받아서 주식 투자를 하기도 한다. 금융장세의 특징. 금융장세의 경우 여전히 경기가 좋지 않은 상황이므로 가급적 안전한 종목에 투자하게 되는데 이때 주로 공략하게 되는 종목은 금융장세에서 상대적으로 실적이 개선되거나 안정적일 가능성이 높은 다음의 종목들로 집중된다. 1. 건설주. 건설회사의 경우 대규모로 공사대금이 들어가는 특성상 차입금이 많아서 이자 부담이 높은 것이 일반적인데 금리 인하가 될 경우 큰 수혜를 보게 되며 정부가 경기를 활성화하기 위한 경기부 양책 상당수가 SOC건설 등 건설업종에 집중되어 이 또한 수혜를 입게 된다. 2. 금융주 은행보험업종의 경우 비용인 조달금리는 빨리 내려가고 수익인 대출금리는 천천히 내려감에 따라 수익이 증대되고 전반적으로 금리가 낮아져 기업 및 가계에 빌려준 대출금을 떼일 가능성이 낮아져 수익이 증가한다. 또한 증권주의 경우도 금융장세가 본격화될 경우 주식 거래량과 거래금액이 늘어 수익성이 호전되게 된다. 3. 필수소비주 전기, 가스, 식료품, 제약주 등의 경우는 경기가 아무리 어려워도 반드시 소비를 해야 하는 업종들이므로 경기 불황 시에도 이들 종목의 실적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다. 금융장세에서는 기관 투자자보다는 개인, 큰손 및 외국인이 주로 시장을 주도하게 된다. 그 이유는 투신으로 대표되는 기관 투자자의 경우 개인의 펀드 가입 등의 경로를 통해 기관적으로 자금이 들어와야 매수가 가능한데 경기 불황으로 인해 개인들이 주식시장으로의 투자를 꺼려하기 때문에 기관의 입장에서 매수할 여력이 없기 때문이다. 금융장세에서의 투자 노하우. 이러한 금융장세에서의 바람직한 투자 방법은 다음과 같다. 1. 매스컴의 경기 전망은 가급적 무시하고 오로지 주식시장의 등락 그 자체에만 집중해야 한다. 그 이유는 여전히 경기가 안 좋은 상황이므로 신문과 방송에는 온통 경제가 어렵다는 얘기만 가득하게 된다. 따라서 이러한 신문과 방송에 집중하다 보면 주식 투자를 할 엄두가 나지 않게 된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금리 인하와 큰손들에 의한 자금 이동으로 상승을 지속하게 된다. 따라서 오로지 주식시장 내부에만 집중해야 수익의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된다. 이 경기 침체기이므로 큰손들조차 상대적으로 안전한 업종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경향이 많은데 이들이 특히 집중해서 투자하는 업종 중 가장 상승률이 좋은 종목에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어려운 시기일수록 특정 종목에 매기가 집중되는 경향이 심해진다. 즉, 잘 나가는 놈만 더 잘 나가게 된다는 속담이 꼭 들어맞는 장세이다. 3. 금융장세 하락 여부의 판단은 금융장세에서 제일 강했던 업종 선두 종목이 하락하면서 시작된다. 따라서 항상 강세 업종의 선두 종목 시세 흐름을 확인해야 한다. 실전 경험상 보면 선두 종목이 20일 이동평균선을 하회하면 매도를 통해 주식 비중을 축소하며 위험관리에 들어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금융장세는 말 그대로 돈의 힘으로 부자연스럽게 올라간 장이므로 하락 시에는 그 하락 속도가 매우 가파르고 빠르게 일어난다는 점에 유의하여 항상 추가 수익을 얻으려고 하기보다는 빠른 손절매 등을 통한 위험관리에 집중해야 한다. 주식 투자 성공을 위해 꼭 필요한 주식 투자 사업 계획서는 검색창에서 주식 투자 베스트 비법을 검색하면 다운 가능합니다.